안녕하세요, 또라스입니다. 오늘부터는 이렇게 협력 퀴즈를 할 거였습니다. 안녕, 밀어, 밀어. 응? 도망가니? 나한테 따라와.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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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
지금 뭐 하고 있어요?
지금요?
네.
아, 지금요? 저희가 지금 이렇게 협력 퀴즈를 하고 있다고.
근데 뭘 기다려요?
친구들이요?
몇 명이 모여야 돼요?
네 명이요. 네 명.
음.
두 명 왔어요. 건이가 왔네요. 저 박, 한서가 왔고 지금 건이가 한 명 왔어요. 건이가 왔네. 야, 너 나한테 도망치지 마. 너 나한테 혼주 받아야 돼. <laughs>
음흠. 인사해보세요.
안녕. 어,
어? 네 명이 다 모였다.
어, 네 명 다 왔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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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이건 뭐지? 뭘까요?
다수결 오엑스.
다수결 오엑스요. 다수결 오엑스요.
어떻게 하는 거예요?
음, 저 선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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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로 선택.
음.
됐다.
일단은 시간 내에 결정을 하고 도움을 주고받고 다음 문제를 빨리 풀 수 있어요. 음흠. G 눌러, G 눌러.
나 G 눌렀어.
안 됐어. 지금 체크. 아, 됐구나.
눌렀는데.
음, 그러네요. 띠링.
아하, 오, 나다, 나다. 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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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.
어, 문제 읽어봐.
엄마 읽어줘.
뿌리는 햇빛으로 영양분을 만들고 곤충은 뿌리를 먹고 자랍니다.
뭐야, 뭐야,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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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음, X.
응?
햇빛으로 영양분을 만드는 건 잎사귀 아닐까? 곤충은 뿌리를 먹지 않, 뿌리를 먹나? 곤충? 나 어디로 갈까? <laughs> 어, 이 대 이야. 어떡해? 뭐가 답일까? 과연? 에, 답은 X! 이럴 수가.
아, 우리가 맞았어요, 우리가.
어, 우리가 맞았는데.
와, 우리가 맞았는데, 쟤네들 바보야, 바보.
어. 그러게, 적극적으로 할 거. 육은? 육 또는 여섯이라고 있습니다. 오! 정답이에요. 오로 가세요.
맞아.
오케이. 일 번. 일 번 외쳐봐. 내 쪽으로 와. 정답이야, 정답. 어, 됐다. 예, 다 맞았다. 쟤 왜 저래? 야, 너 어디가? 그래, 일 번이야, 일 번. 일 번 다시 해줘. 그렇지. 어, 이거 말이 바뀐다. 내 쪽으로 와. 정답은 여기. 예, 정답.
내 쪽으로 완 이 번인데?
아, 이 번이야? 음. 다음 문제. 칠, 오, 여섯을 수수로 놨을 때 가장 큰 수는?
칠, 오.
칠. 그렇지. 오. 일 번. 내 쪽으로 와. 정답은 오입니다. 내 쪽으로 오세요.
그쪽은 오답이라고. 정답은 여기. <laughs> 한서만 말해.
정답.
정답.
응. 정답은 오.
음.
이제 삼도 맞았어. 또 맞았네.
음. 벼 이삭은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는 양이 있고 수양을 쌓은 사람일수록 겸손하고 남 앞에서 자기를 내세우려고 하는 말, 어, 온 것 같아요.
어디야, 여기야? 오!
정답. 한서, 문제를 풀어. <laughs> 한서 엄마한테 묻지 말고 문제를 푸세요.
음. 그러면 내가 움직일게. 뭐야, 그 다음에?
문제를 푸세요. 혜주는 바나나 세 개를 먹었고 시아는 배주보다 바나나를 한 개 더 먹었을 때, 이거 아까 나왔던 문제인데?
내가 맞아. 어, 맞아.
네 개. 알려줘. 정답은 여기. 오예요, 오. 와우, 잘한다, 우리 팀.
정답.
우리 팀 잘하네. 다 정답이야.
지금 네 번이나 했어. 네 번.
응.
네 번 맞았다. 네 번. 지금 맞았어.
응, 다 맞았어. 삼십오는 뭐야? X잖아.
X.
삼십오, 삼, 저거는 뭐 어떻게 읽어?
X?
응. 이쪽 빨리 불러. 내 쪽으로 와. 정답은 여기. 그쪽은 오답이라고. 그래, X로 와, 얘들아. 쟤네들 바보야. 정답은 여기야. 이쪽으로 오라고. 이쪽이야. 어떡해. 애들이 안 쳐다봐.
아, 정답이 X인데.
음.
아, 이 녀석 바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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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보. 에이, 바보.
얘들아, 쟤네들 계속 오에 있어서 맞춘 거였어.
아이, 바보.
X가 정답이라고.
뭐야, 뭐야, 뭐야?
이십팔은 삼십보다 얼마나 작은 수야?
두 개.
두 개. 빨리 불러.
X.
X 일 번 불러줘. 일 번 말해. 여기가 정답이야. 이 번. 야!
얘도 말했어. 얘 권이도 만들었어, 권이.
어, 근데 쟤네가 자꾸 오에만 있어.
아, 왜 걔네들 바보야, 이 바보 녀석들아.
어떡해.
못생긴 녀석.
사십칠, 사십삼, 오십 중에 가장 큰 수는?
오십이지.
그렇지. 빨리 알려줘.
X.
일 번, 이 번. 야, 일로 와. 쟤 바보야. 계속 오에만 있어. 내 쪽으로 오라고. 정답은 여기. 아이고, 쟤 빨리 데리고 와. 끌고 와야겠어.
아이, 진짜. 얘네들은 왜 이래, 이 바보들 녀석.
쟤 끌고 올 수 없나? 끌고 와야 되는데.
뭐야?
흐리멍덩. X야, X.
X?
이쪽이야.
우와.
일 번, 이 번 말해줘. X라니까?
아니, 나도 끌고 오려고.
끌고 올 수가 없어. 빨리 와. X야.
그, 어이.
X야. X. 그쪽 아니야.
어디 갔냐?
어? 흐리멍덩이 올바른 맞춤법이야? 진짜? 정말인가?
거기 가보자.
가보자. 어, 진짜? 정말?
이상한데? 흐리멍덩? 올바른 맞춤법인가? 과연? 헉, 진짜? 우와! 친구 따라가길 잘했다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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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어. 진짜?
다음 문제 뭐죠?
흐리멍덩.
아, 진짜 깜짝 놀랐어.
마지막 문제!
뭘까요?
조선 전기 천민은 노비, 백성, 광대, 무당 등으로 구성됐습니다. 어때? 조선.
맞는 것 같아.
맞는 것 같아? 친구들을 믿어보자. 삼 번 해봐, 삼 번.
삼 번?
어, Z하고 삼 번. 오, 맞았어.
정답!
예.
다섯 문제 다 풀었습니다. 예! 게임 끝!
끝. Z.
Z. 저 선택했어요.
선택했습니다. 네.
삼, 이, 일.
어때요? 끝.
예! 제가 이겼어요.
우와, 엠브이피다.
예, 제가 엠브이피, 엠브이피예요.
오, 퀴즈 결과.
예. 퀴즈 결과는 바로
디디디디딩 디딩. 육백이십 점 확인. 한서가 엠브이피.
예, 엠브이피. 아빠, 나 엠브이피야.
히히. 하얀 흑장 미팅 구십이었습니다.
음흠.
마무리.
자, 그럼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 안녕!
히히.
와우!